연휴의 마지막을 높아.
안녕하세요. 옵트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 이제 다시 뉴 옵트 멤버십도 시작됐는데 앞으로 잘 해봐요. 자, <laughs> 저희 미션 인증 제도를 좀 바꿨습니다. 예전에 좋았던 거는 가져오고 별로 안 좋았던 거는 버릴게요. 예전과 마찬가지로 옵트 시작 전에 우리가 하기 전에 그 자리를 사진으로 찍어서 카톡방에 공유해주세요. 그리고 옵트가 끝난 후 사진을 다시 찍어서 끝났다고 미션 완료했다고 카톡방에 올려주시고요. 근데 하나가 더 추가됐습니다. 제가 미션 중간중간에 퀴즈를 낼 거예요. 뭐 예를 들어서 우리 4D의 이름은 뭐뭐뭐 할 건데 미션 인증을 하실 때 거기다가 답을 적어주세요. 카톡방에 공유하시는 게 아니라 저희 전에처럼 미션 인증 창을 통해서 거기에 넣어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3단계를 거쳐야지 그날 옵트 미션이 인증이 됩니다. 전에는 미션 인증할 때 한 번 할 때마다 이렇게 어떤 보상을 줬었는데 그것보다는 다른 방법을 좀 사용할게요. 몇 회 이상이 되면 저희 굿즈를 보내드린다거나 아니면은 뭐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린다거나 여러 가지 좋은 방법을 고민해서 여러분들 더 좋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저희 시작할게요.